당신 첫 수업 가는데 쫄쫄이 입으면 이거 불법 아니야?
응? 불법일 게 뭐가 있어? 그냥 집에 있으니까 입고 가는 거야.
집에 이런 게 왜 있지? 운동도 안 하면서.
내가 2018년에 필라테스를 했었더라고.
아, 맞다. 했었지? 뚜기가 매우 놀라겠군.
그게 괜찮겠지? 미안, 너무 놀래지 마라. 하도 안 움직여가지고.
지금 거의 1시요. 뭐 하는 거예요? 아주 태교를 제대로 하는구만. 코딩 태교. 매우 맛있겠군. 뚜기가 아주 제육볶음 좋아하겠어.
밥 먹자.
매우 맛있군. 아주 맛있어요. 누가 당신이 찍은 뚜푸인의 일과 이런 브이로그 보고 싶다는데 가능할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이거 왜 자르다 말았어? 아닌가? 뭘 해야 알 것 같아?
그건 당신이 기획해야지.
너무 어려운데?
그래?
아니, 찍어보고 싶긴 한데 너무 재미가 없을 것 같은데?
그거를 살리는 건 편집자의 몫이지 당신의 몫이 아니에요.
아, 그래? 아니, 편집자도 뭐 무에서 유를 만들 수는 없을 거 아니야.
그렇게 만들게 해야지. 짤을 막 엄청 집어넣던다는가.
계속 회사에만 있다 보니 뭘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그래서 내가 사실 매주 찍을 게 없는 거예요.
응.
책상에 뭔가 나열이 좀 돼 있는데, 전에 작년에 마니또 했을 때 제 마니또가 저한테 로또를 줬다고 했잖아요. 로또를 비롯한 뭐 연금 복권을 여러 개 주셨었는데 예상은 했지만 다 떨어졌습니다. 이 스플릿 키보드 이거 당첨자를 뽑았는데요. 정말 공교롭게도 이분이 판교에서 일하시는 분이더라고요. 그렇게 배송지 정보를 주셨는데 갑자기 급발진을 하시면서 아, 사실 판뚜님 너무 뵙고 싶다, 커피챗 합시다 해서 제가 흔쾌히 커피챗을 하자고 약속을 잡았습니다. <laughs> 요게 그 파우치고요.
와, 너무 예쁜데요, 생각보다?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아, 제가 가져갈게요.
아, 네.
아, 이렇게 되는구나.
네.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면 뭐 음모론자들이 당첨자가 이미 정해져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진짜 절대 아닙니다. 진짜 랜덤으로 뽑는 거고요. 그 이벤트 신청 시트에 배송지 정보 수집 안 하잖아요. 그래서 판교 사시는지 뭐 어디 사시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전 주작 아니라는 거. 순수히 구독자분들을 위해 랜덤으로 뽑는 거니까 음모론을 제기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뭐라고 그런 걸 하겠습니까? 아, 그리고 이거는
아빠, <laughs> 저 왔어요.
아, 어떻게 이런 거를.
근데
제가 이것도 줬나요, 이미지?
네, 달라고 했거든요.
아, 그거 아셨어요? 그렇구나.
근데 안에 열어보면 더 기절발인데.
왜요? 왜요? 오씨, <laughs> 잠깐만.
새가족! <laughs>
대박인데, 이거? 아, 뭐, 너무 귀여운데요? 뭐 이런 거를 만들 생각을 했어요?
그쵸? 이거 약간, 근데 이거 약간 감동말이 아니에요?
진짜 감동발인데? 진짜 고맙다.
이게 진짜 귀엽죠?
예. 대박인데요? 이거? 응.
빨리 우세요.
흑흑.
울으시라고요.
흑흑.
<laughs>
일은 안 하고 이런 거 하고 있던 거예요?
네.
<laughs>
<laughs> 얼른 뚜부님한테 보여주세요.
그래야겠다.
네. 태교, 태교. 이모가 벌써부터 이렇게.
저희 팀원분이 뚜기 키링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뚜기야, 이모가 기다린다. 이렇게 쪽지까지 만들어서 주셨어요. 그림은 진짜 못 그리긴 했는데 아무튼 누가 보면 오해하시겠네요. 제가 리더로서 위험을 떨친다고 오해하실 것 같은데 진짜 친해서 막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아, 이제 일해야겠습니다. 네. 뭐라고 쓰는 거죠?
이거 수고 같은데?
뭘? 매우 맛있겠. 배고파 죽겠는데 왜 이렇게 안 나와? 소 잡으러 갔나? 아이, 애꿎은 밑반찬만 다 축내는 중. 근데 아기 입맛은 엄마를 따라간다는데 이 뚜기가 소고기를 엄청 좋아하겠네. 큰일 났네 이거.
뚜기는 고기를 좋아할 것 같아요.
근데 고기 중에서도 소고기를 좋아하겠는데? 소고기 좋아해서 큰일 났어.
우리 뚜기는 이웃이 한우로 해줘야 돼.
큰일 났네. 이렇게 내가 찍으면 이게 맛있게 나오지? 맛있는데?
조명 때문인 거 아니야?
아니, 내 실력 부족인 것 같아. 막상 없어지고 나니 허전하고. 아주 우리 집 인테리어에 딱이군.
그러니까.
삼성 거 진작에 갖다 버렸어야 되는데 이거.
그러게.
얘가 아주 찰떡이구만.
다른 사랑으로 잊혀지.
이거 지금 샀다고 하면 사람들이 일주일 뒤에 신형 나오는데 왜 지금 샀냐고 뭐라고 하겠지. 그러면 내가 이제 리퍼 제품을 싸게 살 수 있어가지고 구매했다고 얘기를 하면 뭐라고 안 하겠지? 로보락 S9 맥스 그 울트라 어쩌고가 나온다는 걸 나도 알고 있었지만 구매했다는 사실을 알려줘야 안 불편해 하겠지?